올해 저희 아들이 대학부 임원이 되었습니다. 대학부 임원이 돼서 한 달 섬기고 이제 2월에 접어들었는데요. 한 달 들어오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빠, 이건 정말 너무 힘들어서 바쁘고 너무 어려운 일들 뿐이라 가지고 힘들어 못 해먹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걸 평생 할 수 있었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갑자기 그 예전에 CF에 나오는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예, 한 달밖에 안 한 우리 아들 떠나야 될 것 같은, 완전히 소파에 한밤중에 들어와서는 널브러져 가지고는 완전히 정신이 나간 표정으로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그렇게 불평하는 아들을 보면서 요즘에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가장 큰 주제가 또 이슈가 또 문제가 뭐냐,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이죠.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그 직장인들에게 연구 결과 직장인들이 물어보니까 80%가 번아웃 증후군을 겪었다. 번아웃 증후군. 그래서 이 증후군이라는 것이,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것이요, 1974년에 미국의 심리학자 허버트 프로덴베르그라는 사람이 이제 처음으로 그 연구에서 이제 밝힌 용어라고 합니다. 무료로 약물 중독을 치료했던 클리닉에서 일하는 의료진들이 겪었던 현상을 보면서, 이 전문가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전문가들이 어떻게 이런 현상을 겪나 해서 봤더니, 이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봉사를 하는 거 아니에요? 좋은 일을, 중독자들을 치료하는 클리닉에서 일을 하는, 봉사하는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고 의욕이 상실되고 공감 능력이 저하되고 냉소적인 태도를 갖기 시작하면서 개인적인 업무의 효율이나 성취감이 저하되더라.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고 자기가 즐거워서 일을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완전히 극도의 피로감과 우울증까지 겪게 되는 이 번아웃 증후군의 증상은 슬럼프 같기도 해요. 일을 잘하다가 슬럼프를 겪는 사람 같기도 한데 나중에는 심하면 우울증까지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평소에 일했던 이 현장의 일들이, 특별히 이런 번아웃을 경험하는 많은 사람들의 이 특징이 뭐냐면 그 일 자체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 현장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상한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니까 자기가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스트레스죠. 그 스트레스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이상과 이 일이 다른 거예요. 나는 이 일을 하면서 이런 이런 일이 목표가 성취되고 그에 맞는 성과가 나한테 오고 그에 맞는 성취가 나한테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그건 없는 거예요. 얻는 건 없이 계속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끝나는 거죠. 퍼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죠. 그리고 특별히 그 대우를 받는데 일을 하면서도 공평하지 않는 대우를 받고 있다는 그 마음이 들면은 그때부터는 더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MRI를 찍어보니까 사람 뇌에 이 편도체라고 하는 것이 찌그러져 있다는 거예요. 이 증후군을 겪는 사람들의 MRI를 찍어보니까 이 편도체라는 것이 찌그러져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다는 거죠. 사람들의 이 몸이 그렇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사람이라는 건요, 계속 공급이 돼야 돼요. 뭐 동력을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가 계속 공급이 돼야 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죠. 내가 쓸 수 있는 그 에너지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모든 삶에는요, 한계가 존재한다는, 한계. 어느 선까지 존재한다는 거죠. 교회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어느 날 찾아와서 목사님, 이제는 도저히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탁 찾아와서 보시는데 정말 힘들어 보이셔요. 어려워 보이세요. 많은 일들을 하면서, 특별히 교회 일을 하면서 그 번아웃을 경험하는 분들 계십니다. 목사님들 중에서 계시죠. 주의 일을 하는데도 번아웃이 온다니까요. 이런 영적인 피로감이 결국 영적인 무력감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제는 영적으로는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일들을 통해서 경험해야 되는 것들, 또 깨달아야 되는 것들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심으로 하시는 것들, 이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제가 목사님 3주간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은 어떤 열심을 가지고 나를 이렇게 하시는가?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제 모태신앙으로 자라니까 당연히 하나님 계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하나님이 나를 열심히 붙잡고 계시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최초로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한 것은 뭐냐? 아이를 기르면서부터. 왜냐하면 아이가 자라는 것이 아이의 책임입니까? 부모의 책임입니까? 이 세상 모든 세상이 자라고 성장하고 유지되는 것이 세상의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입니까? 근데 저는 당연히 어렸을 때 우리가 자랄 때는 자동으로 자라는 줄 알았어요. 나는 그저 큰 줄 알았어요. 근데 아이를 길러보니까 24시간을 부모가 책임져야 돼요. 먹는 것부터 아이가 모든 하는 일들을 부모가 책임져야 돼요. 아이를 길러보면서 아, 세상의 모든 것에는 책임이 따로 있구나. 이게 자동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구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믿음 없는 자녀들도요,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이를 기르고 문제가 생겨가지고 저희 목사들 찾아오면요, 벌써 깨달아요. 아, 이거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이거 뭔가 다른 힘이 필요하구나. 양육의 책임은 부모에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식은 뭡니까? 자식은 양육은 부모가 하는데 자식은 뭘 해야 됩니까? 커야 되는 거예요. 자라야 돼. 보살피고 도와주는 건 부모지만은 자라는 건 자식의 몫이라는 거예요. 내가 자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는 열심을 가지고 나를 돌보시지만 자라는 건 내가 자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큰 열심은 의지에 있는 거예요. 의지. 내가 이 아이를 책임져야 되겠다는 그 의지에 하나님의 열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완성시키고 말겠다는 그 의지가 하나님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통한 의지를 가지고 계세요. 나를 반드시 키우겠다. 반드시 잘 키우겠다. 반드시 성공시키겠다. 완성시키겠다. 왜냐하면요, 하나님 나라의 또 하나의 형태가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 또 하나의 세계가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고 하시는 것들 중에 가장 큰 중요한 과업 중에 하나가 근심이에요. 근심. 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근심을 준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근심이 있습니다. 이제 시작된 대신방에도 보면요, 대신방 기도 제목에 적혀있는 수많은 근심거리들, 기도 제목들을 저희가 읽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 세상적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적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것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적어져 있는 자녀를 위한, 또 물질을 향한, 사업장을 향한 인간적인 세상적인 그 기도 제목 속에 어떤 게 하나님 것이고 어떤 게 세상 것입니까? 제가 읽기로는 전부 세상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심은 다 세상 것이에요. 문제는 세상에 있고 해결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세상 것이냐 하나님 것이냐, 그 문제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 것이냐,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부터 왔냐는 거예요. 어디에서부터 왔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중요한 이슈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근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로부터 온 근심이라고 믿고 생각한다면 이 근심의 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좋은 것을 주신다는 의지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걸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근심이 가지기 전부터 이 근심은, 이 문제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뭔가를 이루어가 주실 것이다. 그걸 우리가 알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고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뭐예요? 우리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오해하는 게 뭐냐면 이 회개함에 이르게 하는 근심이라는 이 장면에서 어떤 문제가 죄에서부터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질병에 걸린 분들이, 많은 분들이, 많은 집사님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저희가 잘 못 믿어가지고 그동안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이 없어서 죄를 많이 지어서 병에 걸렸다고 그렇게 고백해요.
죄에서부터 온 그 결과로서 문제가 생기고 결과가 나온다는 인과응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는 죄인이니까 결국 할 수 없어. 너는 죄인인 걸 깨달아야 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이 그 죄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만, 아, 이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이다. 우리는 죄인이니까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로부터 내 죄와 내 연약함과 내 모든 부족함을 내려놔야 되겠다. 여러분, 이 새벽에 왜 오셨습니까? 내려놓기 위해서예요. 이제 피택 훈련이 시작돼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1년 동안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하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내려놓는 거죠. 하나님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 왜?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의지를 가지고 계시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에 책임지시니까. 의지를 가지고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래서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새벽마다 또 교회에서 열심을 내는 이유는 하나님의 의지를 본받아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깨닫고 내려놓으려고 이곳에 오는 거예요. 다 내려놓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주일날 새벽마다 또 모든 예배마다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이 내가 못합니다. 하나님, 이 1년의 피택 훈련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모두 맡깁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나에게 주셔야 됩니다. 그게 공급이 돼야 돼. 하나님의 열심이 끝없는 하나님의 연료와 공급이 돼야 번아웃이 빠지지 않는 거예요. 번아웃에 빠지는 이유는 내 열심으로 일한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 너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부터 왔느냐? 나에게서부터 온 것이야. 내가 그것을 이룰 것이야. 내가 그것을 해결할 것이야.
너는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려놓는 일을 감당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의 거룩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에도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 일들을 우리의 열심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고 완성시키고 있다는 하나님의 그 열심, 그 열심을 바라보시고 저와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우리의 열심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리며 간절히 기도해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